별컴 언니의 리뷰 시간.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컴언니입니다. 오늘은 바로 얼마 전에 콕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따끈따끈 신상 블루투스 이어폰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아기자기한 사이즈로 지금 현재 존재하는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는 가장 슬림하고 가벼운 CWS100이라는 제품이에요. 색상은 이렇게 블랙이랑 실버 이렇게 두 가지인데 오늘 제가 들고 온 상품은 블랙 하나예요. 슬림하고 초경량이라 그런지 금액대는 89,000원인데요. 금액이 조금 있는 편인데 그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이렇게 박스로만 봤을 때는요, 핸드폰, 그 10,000원짜리 핸드폰 충전기 있잖아요. 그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가볍고 그냥 핸드폰 충전기 같이 생겼어요. 박스가 좋아서 뭐 하겠어요. 그죠? 그냥 돈만 비싸지. 안 나와. 어떡해 이거 안 빠져. 박스를 이렇게 오픈했더니 안에 이어폰이 이렇게 나옵니다. 뭐야? 우와. <gasps> 진짜 슬림하고 가벼워. 우와. 일단은 이렇게 본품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안내서와 케이블 충전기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89,000원이라고 했잖아요. 안에 들어있는 이 구성품 cradle 자체가 싸구려 플라스틱 재질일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풀 알루미늄의 메탈 소재로 되어 있네요. 좋아요. 그리고 가벼워요. 굉장히 가벼워요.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정말 가볍게 나갈 때, 운동하러 나갈 때나 핸드폰 하나만 툭 잠깐 들고 나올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슬림해서 이거는 주머니에 넣어도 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정말. 그리고 cradle 안에는 이어폰이 들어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헉, 조그매. 귀여워. 귀여워. 어떡해. 너무 깜찍해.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조그맣지 않아요? 이거 봐. 이거 되게 조그매. 이게 뭐야. 내 손가락보다 더 작잖아. 저 손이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 제 새끼손가락만 해요. 이게 보시면. 귀여워. 그리고 디자인이 되게 심플하고 예뻐요. 디자인 공모작 수상작에서 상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이어폰을 케이스에 넣었나? 했을 때 이걸 뚜껑을 열어서 확인을 보통을 해야 되는데 이 CW100 같은 경우에는 바로 유닛이 내 눈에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굳이 불필요하게 열어볼 필요가 없다는 거. 그리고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붙어 있네요. 한번 제가 꺼내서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귀여워.
착용감은 저는 귓구멍이 작은가? 이어폰을 끼지 못하는 귀예요. 너무 아파서. 이어폰을 딱 착용하는 순간 귀 안에 있는 이 뼈를 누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아파서 저는 제 귀에 딱 맞는 이어폰 찾기가 정말 어려웠는데 이거는 보이세요? 바로 이거였네요. 이게 바로 제 귀에 쏙 맞는 이어폰인 것 같아요. 내 피부에 착 달라붙는 느낌? 내 피부에 착 달라붙는 느낌? 이거 착용하고 베개에 누워도 전혀 불편함이 없겠어요. 그리고 이게 작다고 해서 착용했을 때 헐렁거리거나 쉽게 빠지지도 않아요. 흔들어 흔들어. 그리고 이게 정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튀어나오지가 않았어. 어떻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굉장히 편해서 이거는 계속 끼고 있어도 귀에 불편함 같은 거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89,000원 콕스의 CWS 블루투스 이어폰 스펙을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 cradle 무게는 27.9g이에요. 그리고 earbud 무게는 3g이에요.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블루투스 5.0 퀄컴 QCC 3020 블루투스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서 속도가 엄청 빠르겠죠. 그냥 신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13mm의 대형 dynamic driver unit이 탑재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음질을 말씀드리자면 10만원 이상의 고가 블루투스 이어폰들처럼 엄청나게 좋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나쁜 것도 딱히 없어요. 그냥 평균, 적절하게 잘 타협된 준수한 수준의 음질을 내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통화예요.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 진짜 불편한 게 바로 통화거든요. 제가 간혹 가다가 친구들이랑 톡을 하다가 답답해서 전화를 걸면 주변 소음 소리가 다 들리고 정작 친구의 목소리는 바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저 멀리서 얘기하는 것 같은, 그래서 통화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불편함을 많이 느꼈거든요. 헌데 CWS100은 주변 소음을 차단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완전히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시끄러운 곳에서도 주변의 소음을 어느 정도는 차단해주면서 내 목소리는 통화하는데 불편함을 없게 해준다는 거죠. 방수 등급은 IPX4. 일상생활에서 발생되는 비와 땀으로부터는 이 제품이 보호가 되지만 그렇다고 물속에 그냥 퐁당 담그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 충전은 보시면 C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5핀이 아니라 충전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Cradle은 300A로 총 4번 충전이 가능한데요. 한 번 사용할 때 5시간밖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물론 유닛이 작아서 그런 거겠죠. 하지만 이 크레들이 4번의 충전이 가능해요. 4번의 충전이 가능하니까 총 20시간 사용이 가능한 거거든요. 처음 그냥 사용할 때 5시간 이내만 사용하다가 잠깐 빼! 넣어! 닫으면 이렇게 충전이 되거든요. 불이 깜빡깜빡 들어오는 거. CWS100 우선 휴대성이 너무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착용감도 너무 편해서 있으면 진짜 매일 손이 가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제가 알찬 리뷰 소식을 가지고 온 거 맞나요, 여러분? 별컴 언니의 리뷰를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 하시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한 이 이어폰을 한 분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당첨은 어느 분이 되실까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